난지 소리 질러! 와, 여러분은 무대에서 보는 그림을 못 보시죠? 네! 와, 장관입니다 진짜.
아,
장난이라고요?
장관이요.
장관이요.
아니 아까 올라오기 전에 감독님이 걱정하셨어요. 저기 돗자리에서 앉아서 즐기시는 분들 너무너무 좋지만 일어났으면 좋겠다고. 와, 싹 일어나셨네요. 근데 중간중간에 안 일어난 분들 계세요. 편하게 계셔도 돼요.
아, 안 일어나도 돼요. 안 일어나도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왜 괜히 그런 말 해가지고.
뭐라 하는 거 아니지만 그냥 마음 그렇다고요.
얘, 내, 내 나이 또래 사람들도 있어. 뭔지 알지? 앉아있어도 돼, 니네들은.
준이 형, 일로 오시죠.
어, 우리 잘하는 거.
예, 예.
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지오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오디입니다. 여러분의 함성의 길이가 오늘 공연의 퀄리티를 정합니다. 우와.
아, 혹시 마음의 응어리가 많이 지어 계세요 지금? 혹시 쌓인 게 많으십니까? 거의 뭐 그 정도의 함성 소리였는데 뭐 다들 별탈 없으신 거죠?
네네네. 인사드릴게요. 아, 진짜 딱 육 개월 만에 만나네요. 콘서트 이후에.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오디 메인 보컬 김태우입니다.
저기 누가 수건 좀 주세요.
아니 아니요. 페스티벌은 땀 흘려줘야 돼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이게 땀이 아니라 혼자 딴 데 갔다 왔어요?
아, 물도 물도 좀 마셨어요.
아, 예, 예.
저건 땀이 아니라 육즙이에요, 육즙.
예. 자, 어, 오늘 분명히 비 예보가 있었는데 거짓말처럼 구름만 있네요. 다들 기분 좋으신가요? 네! 오늘 더 기분 좋고 행복한 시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는 손호영이었습니다.
끝났어요?
저는 끝났습니다.
<laughs> 정말.
네, 다음으로 넘깁니다.
아마 대한민국 떠나서 전 세계에서 제일 나이 많이 드는 아이돌 지오디의 마지막 주인입니다. Let's get it!
아,
아, 여러분 진짜로 제가 많이 걱정했어. 왜냐면 보니까 사진들 인스타에 올리는 거 보니까 막 어저께 저녁서부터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고 하루 종일 기다렸는데 여기 지금 이렇게 오늘 하느님 축복해 주셔서 비가 안 왔네. 그러니까 우리 지금 시작이야. 뭔지 알지? 우리 지오디 공연은 계속 가니까 에너지 잘 관리해서 Let's get it!
네, 안녕하세요. 지오디 윤계상입니다.
긴장 좀 풀려요?
어, 긴장이 네, 이게 많이 남았어요.
아직 조금?
이게 계상의 이 페스티벌에 어, 익숙이 안 됐어.
네.
그렇기 때문에 <laughs> 조금 이렇게 해줘야 돼.
네, 하여튼 재밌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댄입니다. 어, 여러분, 하늘, 하늘을 좀 봐봐요. 아, 진짜 아, 조금 더 지나면 더 예뻐지겠죠, 이제. 근데 사실 오늘 비 예보가 며칠 전서부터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엄청 걱정 많이 했는데 비구름이 오다가 여러분의 이 바람과 이 함성과 이 열정과
좋다, 진행 좋다.
아, 와,
이것들을 보고 어? 여기는 비켜가야겠군.
아,
그래서 비켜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여러분만 있으면 우리는 못할 게 없어요. 감사합니다.
어 좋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응어리가 진 것들, 스트레스 받는 것들 오늘 다 풀고 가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 응어리를 한번 더 풀어드리죠.
네.
예.
자, 여러분. 이 다음 곡은 뭐냐면 오늘은 사실 오늘 무슨 밤이죠? 토요일 밤이잖아, 그치? 네. 토요일 밤도 좋지만 사실 토요일 밤 되면 벌써 주말에 중간이기 때문에 벌써 끝날 것 같아. 뭔지 알지? 네. 그래서 우리는 잠깐 일단 난 좀 너무 더워.
아, 예. 잘 모셔볼게요.
감사합니다. 자, 일단 우리 우리 팬지 어렸을 때부터 우리를 팔로우한 팬지들은 알 거야. 그 당시 그 활동할 때 요 색깔 복장에 요런 옷을 입고 내가 무슨 노래를 했죠? Let's get it.
예. 아까 잘 부르던데.
다 같이!
안데니 자 기분 좋아 얘기하고 자 어디든가 우리 주니어 대회니까 모두 다잘 지키더니
어느 어느 거리를 밀어 돌아가는 우리들 지오디 주머니 어제 자도 거리로
You want me, I want you today. Tell me, and I'll come to you.
또 끌어오르는 이 밤 alright alright 다 같이!
그저 도착한 클럽 앞에 들어가는 거 기다리는 사람들의 줄이 늘어서고 서로 의식하고 저마다 자기들의 무게를 잡고
내 준비 시작한다. 이제 곧 있으면 시작한다. 오늘의 주제 누구일까? 또 어떤 듯한 생각고
자 울려 퍼지는 음악 소리, 자 돌아가는 사람들이 토요일 밤이 우란이네. 자 어서 이 밤을 즐기세요.
오늘 멈추지 마. 거친 음악에 흘러나와 And it'll be alright.
Yo, pump it up, everybody say tonight's the night, tonight's the night, say ho, ho, ho.
이제는 Come on stage 어디지?
저 스테이지 부르지 우리끼리 가서 솔직하지.
자 우리들의 무대다 모두 비켜라. 남자들은 비키고 여자들은 나와라.
리듬
치지 말고.
계속.
이게 어떻게 노란 바지가 나온다.
좋아 좋아 좋아.
모두 기다린 순간 아, 언제나 내 곁에 서 있겠다. 그 말을 지키려 해. 자, 랩하자. 남 들어서 할 것 없이
거야 못 노는 거야 기죽으면 너는 이미 진 거야. 웃는 거야 아니 우는 거야 표정이 참.
Why you care about me?
Stand up, get up, get up, get up. 시동 걸고 붕붕붕. 나이는 상관없어요. 티켓이 걱정 마요.
아저씨도 stand up, 저 아저씨도 stand up, 어린 친구도 모두 stand up. 우리 다 같이 모두 stand up. 할머니 할아버지도 oh, party tonight.
나 이번 시험 망쳐서 어떡해. 다 하는 연애 그거 어떡해. 나 회사에서 맨날 깨져 어떡해. 뭐 어떡해.
이제 뭐 있냐?
아니면 밀고 나가 안 되는 대로 막히다 벙들은 강강대로 저런 말이 안 되는 일들이 있고 생겨 언젠가는 끝이 도로.
난 혼자 너 혼자 표정이 참.
저기 저 아저씨도 stand up, 저 아저씨도 stand up, 어린 친구도 모두 stand up. 우리 다 같이 모두 stand up. 할머니 할아버지도 oh, party tonight.
다 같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하나 둘 셋 내 손을 위로. 하나 되는 밤.
아무도 눈치 보지 말아요. 음악이 멈추기 전에
어, 모두 다 같이 즐겨요 이 밤, 이 밤.
해가 지지 않았어, yeah.
아, 이거 또 하는 거예요?
이 밤. Alright, everybody get down.
Get down, get down, get down, get down, get down.
조금 진정해, 조금 진정해, 조금 진정해. 자리도 좀 비우고 여기 너무 몰리고 있어. Yeah, yeah, yeah. 여러분 즐거워요? 네! 아, 좀 쉬라고. 좀 쉬세요. 어, 호영이 저기 있어.
어, 나 여기 있어요.
어.
어, 어, 예, 어, 어.
저기 get down, get down, get down.
호영이
즐거워요. Alright, 즐거워요. 즐거워요. 오른쪽 소리 질러. 왼쪽 소리 질러. 와, 저는 올해 두 번째 어, 메가필드에 참여하고 있는데
좋아. 좋아.
어, 메가필드요?
작년에 호우로 나왔다가 올해 이렇게 지오디로 왔습니다.
아,
네. 그거 기억나요? 저희 호우할 때 내년에 꼭 지오디 완전체로 오겠다고 얘기한 거? 기억나요? 안 나요?
안 왔나 봐, 여기. 그래, 그래. 그때.
알았어, get down.
<laughs>
자, 좀 충전됐어요? 네! 충전됐어요?
바람이 분다.
충전됐어요?
어, 바람 너무 좋아, 지금 바람.
아, 지금 딱 좋아. 그러면 다시 가볼까요?
아, 지금 바람 좋.
Say 하나 둘 셋 넷.
Thank you.